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모든 환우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그들의 몸이 고단하고 마음이 지쳐 있을지라도 주께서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붙듭니다. 고통의 시간 속에 놓여있는 이들에게 주님 당신의 평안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영혼에게 믿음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육신이 병들어 눕는 시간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으며 그 안에서 주님의 손길을 더 깊이 체험하게 되는 축복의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사람의 말과 의술이 닿지 못하는 곳에도 주님의 위로는 깊이 파고들어 생명을 살리십니다. 병원 침대 위에서 긴 시간을 보내는 환자들 가운데 홀로 눈물 흘리는 이들이 있다면 그 눈물을 주께서 닦아주시고 밤마다 찬 기운에 떨고 있는 몸과 마음을 주님의 따뜻한 품으로 덮어주소서. 세상의 위로가 닿지 못하는 외로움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이 고통의 시간이 오히려 믿음의 깊이를 더하고 기도의 넓이를 확장시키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병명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검사 결과 앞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온몸을 감싸 안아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소서. 어느 날은 호전되는 듯 하다가 다시 통증이 찾아오기도 하고 어느 날은 희망을 가졌다가 작은 소식에도 마음이 무너지지만 주님, 그 모든 기복의 시간 속에서도 주의 손이 환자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치료 과정 속에서 수고하는 의료진들에게도 하늘의 지혜와 인내를 부어주시고 그 손길이 곧 주님의 손길이 되어 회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가족들 또한 지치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조급하지 않게 하시며 기다림 가운데 소망을 품게 하소서. 병든 자의 곁을 지키는 그들의 눈물과 헌신이 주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그 모든 수고에 하늘의 보상이 함께하게 하소서. 하나님, 병보다 더 무서운 낙심의 영을 물리쳐 주시고 절망보다 더 강한 사랑으로 덮어주시며 죽음의 그림자가 덮을지라도 생명의 빛이 결코 꺼지지 않도록 주께서 친히 지켜주소서. 회복이 더딜지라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삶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기도의 입술이 닫히지 않게 하시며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소서. 오늘 이 기도가 한 사람의 영혼을 일으키는 위로가 되게 하시고 한 사람의 병든 육체를 일으키는 능력이 되게 하시며 한 사람의 지친 마음에 다시 살아갈 이유를 심어주는 소망의 씨앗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땅 위의 모든 환자들을 위해 지금도 눈물로 중보하는 이들을 기억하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새 힘을 부어주시며 당신의 뜻 가운데 기적의 회복이 임하게 하소서. 병상 위에서도 주의 임재를 경험하며 날마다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룩한 간증이 그들의 입술을 통해 흘러나오게 하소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며 참된 생명이심을 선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